오븐의 팬은 어떻게 작용될까요? 팬이 돌면 공기를 빨아들인 후 팬 날개 쪽으로 밀어냅니다. 그렇다면 챔버 안쪽에서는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? 공기가 흘러들어온 결과 회전 방향에 따라 두 모서리에는 공기가 많아지고 나머지 모서리에는 공기가 덜 순환하게 됩니다. 이 결과 가장 위쪽의 트레이의 오른쪽 부분은 덜 조리되고 왼쪽 부분은 더 조리되며 아래쪽 트레이는 오른쪽이 더 조리되고 왼쪽이 덜 조리됩니다. 조리 결과가 동일하기 위해서 팬의 방향은 수시로 바뀌어 전달이 미처 안 되는 모서리 부분까지 공기를 순환하게 합니다. 모든 트레이의 제품이 골고루 조리됩니다. 그렇다면 큰 오븐은 어떨까요? 근본적으로 큰 오븐에는 큰 팬을 사용하면 되겠지만 이 대안은 각 트레이 단마다 같은 조리값을 얻기 어렵습니다. 해결 방법으로 우녹스는 여러 개의 팬을 통해 각 트레이마다 골고루 열을 순환시킬 수 있습니다. 10개의 각 트레이는 같은 값을 얻게 될 거예요.